예배 전 온타임. 하나, 주일 부서의 예배 시간 아홉 시 반, 열한 시 반에 맞추어 가정에서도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둘, 자녀의 예배 공간을 꾸며 예배에 방해가 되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셋, 예배 시간 오 분 전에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넷, 예배를 위해 노트북이나 스마트 텔레비전을 사용하고 스마트폰은 가급적 피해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양제일교회 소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다리는 사순절 첫 번째 주간이 시작되었어요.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찬양해 봅시다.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치카푸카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감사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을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 쭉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밤빠밤 나도 찬양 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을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온 마음 모아 찬양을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노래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사랑해요.
안양제일교회 소아부 친구들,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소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예쁜 모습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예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소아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예수님 인도해 주세요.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전하실 전도사님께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 말씀을 전하실 때 부족함이 없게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구원하신 예수님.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기다리는 사십 일의 시간을 사순절이라고 한대요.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함께 예수님이 오시는 날을 기대하며 함께 기다려 보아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퀴즈를 몇 개 내볼게요. 아마 우리 친구들이 쉽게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여기 보이는 사진은 어떤 사람이랑 관련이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의사 선생님이죠. 의사 선생님은 우리가 아픈 곳을 고쳐주시는 사람이에요. 자, 그럼 두 번째. 여기 보이는 사진은 어떤 거랑 관련이 있을까요? 맞아요. 여기 보이는 사진은 바로 소방관 선생님들이랑 관련이 있어요. 소방관 선생님들은 불이 났을 때 우리를 위험한 상황에서 안전하게 구해주시는 분이에요. 의사 선생님도 소방관 선생님도 우리의 아픈 곳을 고쳐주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구해주시는 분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온대요. 우리 다 같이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출발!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시간이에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훌쩍훌쩍 삭개오는 외로웠어요. 아무도 삭개오와 친구가 되어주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예수님이 삭개오와 함께 삭개오의 집으로 가셨어요.
삭개오야, 너도 하나님의 사람이란다.
삭개오는 기뻤어요. 예수님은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예수님은 삭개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사람들은 매우 기뻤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걱정이 사라졌어요. 힘과 용기를 가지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했어요. 바디매오가 예수님에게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바디매오는 기뻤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의 눈을 고쳐주셨어요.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정말 좋았어요. 예수님은 바디매오를 구원해 주셨어요. 깜깜한 밤 예수님은 감람산으로 올라가셨어요. 베드로와 야고보 그리고 요한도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여기서 깨어 기도하여라.
예수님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하셨어요.
아버지, 십자가를 지는 것은 너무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이것을 저한테서 옮겨주세요. 그러나 아버지가 원하시는 대로 되기를 바래요.
기도가 끝난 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여라.
예수님은 하나님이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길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우리의 잘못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잘못한 것들을 용서받았어요. 사순절 첫 번째 주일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에게 감사하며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말씀 이야기 잘 들었나요? 우리의 아픈 곳을 고쳐주시고 또 우리를 구해주시는 사람이 있었지요. 누구였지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셨죠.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기도 하고요. 선생님이 되어주기도 하고 또 아픈 곳을 고쳐주기도 하는 예수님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열심히 기도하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길 바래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열심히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었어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일주일 보낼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로 하향되었습니다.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는 계속하여 전면 온라인 예배로 진행됩니다. 소아부 가족신문 우리 가족 열한 시가 우편으로 가정에 배송되었습니다. 가이드 영상을 통하여 가족신문 만들기를 진행해 주시고 미션도 진행해 주셔서 이십팔 일까지 각 부서별 밴드에 올려주세요.
이월 육일부터 교육부 토마토 가정예배 영상이 업로드 됩니다. 매주 토요일 가정예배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패밀리 카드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공과 만들기 영상은 상단 왼쪽에 나오는 영상을 클릭하셔서 하실 수 있습니다. 네모난 영상을 클릭하셔서 공과 활동을 진행해 주세요.
What is bad? 악한데 미련하게 저 화려한 세상보다 이 당장의 만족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봐 더 큰 기쁨의 선택. Only be I believe oh 라라라랄라 하나님 말씀. Only be I believe oh 라라라랄라 하나님 말씀.